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 뭐냐? 이전작의 단점은 모두 개선했는데 가격은 유지하면서 성능은 대폭 업그레이드하면서 이제는 20만원대 최강 가성비로 확실하게 자리잡은
아이닉 i50 아이타워,
무선 청소기입니다. 뭐 이제는 아이닉 잘 모르는 분들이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면요, 아이닉은 100만원대 청소기만 들어가던 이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을 청소기계의 얼리 어답터답게 자사 20만원대 제품에 누구보다 먼저 탑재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그런데 사실 얼리 어답터는 말 그대로 일찍 뭔가를 경험할 뿐이지, 요즘 솔직히 말해서 먼지 자동 비움 타워 있는 청소기 한두 개인가요? 널리고 널렸습니다. 이전작인 i30는요, 좋은 청소기긴 했지만 이 자동 먼지 비움 후 뚜껑이 닫혀있지 않는 등 후발주자들과 비교했을 때 아쉬운 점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리는데 이번 아이닉 i50 아이타워 청소기는요, 그 모든 아쉬움을 다 개선했고요, 얼리 어답터답게 또 신박한 기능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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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모든 걸 다 가져왔는데 여전히 20만원대입니다. 진짜 미쳐버린 가성비 맞아요. 얼마나 좋은지 스펙부터 바로 살펴보고 자세하게 알아보시죠. 아이닉 i50 타워 가격 29만 8천원이고요. 흡입력 45,000Pa 520W입니다. 스테이션은 자동 충전되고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 당연히 되고요, 이젠 자동 뚜껑 닫힘도 됩니다. 추가 브러쉬 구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UV 침구 브러시, 콤비네이션 브러시, 틈새 브러시, 그리고 추가로 구매하면 좋은 스팀 물걸레와 물걸레 헤드도 있습니다. 배터리는 3000mAh로 최대 65분 동작하고요. 무게는 연결봉과 브러쉬 모두 장착 시 2.7kg 정도 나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큰 특징 중 하나, 좋은 건 진짜 다 가져왔습니다.
아이닉 i50 아이타워,
살펴보면요, 청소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와, 매력적인 포인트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대체 뭘 먼저 소개하지 싶다가 가장 먼저 아, 이거부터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었던 게 바로 이 LED lightning이에요. 초록불빛이 바닥을 쫙 비춰주면서 바닥의 먼지를 싹 보여줍니다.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은요, 보통 화이트 LED 넣어주고요, 이 스팀 물걸레에도 화이트 LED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런 일반적인 화이트 LED는요, 어두운 곳에서 바로 앞을 비춰주는 정도로서 역할은 잘하지만 밝은 환경에서, 그러니까 주간, 우리가 불 켜고 청소하잖아요. 불 끄고 청소하지 않잖아요. 불 켜놓은 상태에서 청소하면 이게 좀 잘 안 보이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타워는요, 이 초록색 프로젝션으로 어두운 곳이든지 밝은 곳이든지 진짜 잘 보입니다. 작은 먼지, 머리카락 너무 선명하게 보니까요, 감으로 여기에 먼지가 있겠지 하면서 쓱 미는 게 아니라 앞에 목표물이 딱 있는 게 보이니까 이걸 쓱 밀면 없어지는 걸 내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진짜 깔끔하고 확실한 청소가 가능해요. 다만 이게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 뭐냐? 자꾸 집안 불을 끄고 청소하고 싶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저처럼 남자분들 중에서 청소기를 좋아하는 분들, 왜 내가 청소기를 좋아할까 생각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왠지 알고 있습니다. 이게 본능적으로 뭔가 총 같거든요. 남자들은 태어나서부터 막대기, 칼, 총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얘는 가뜩이나 총처럼 생겼는데 여기서 LED 프로젝션이 촥 나오니까 이거 하루 종일 가지고도 놀 수 있다는 거죠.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UV 살균 기능이 별도의 키트가 아니고 여기에 이 브러쉬 자체에 붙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어요. 뭐 물론 UV 소독기에 비하면 강도는 약하겠지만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청소 후에 눈에 보이지 않는 더러운 것들을 이걸로 지나가면서 쓱쓱 싹싹 살균해주기 위해서 보조적인 수단으로 쓰기에 너무 좋다는 거죠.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스테이션의 자동 먼지 비움 기능 당연히 있는데요. 야, 그거 다른 청소기도 많잖아. 요즘은 한 번만 빨아들인 게 아니라 완벽을 위해서 한 번 슈 빨아들이고 슈 두 번 빨아들이는 그런 친구들도 있어. 아, 그래? 그럼 우린 세 번 갈게. 그렇습니다. 아이닉은요, 한 번 딱 끼우면 먼지가 남아나지 않도록 한 번, 두 번, 세 번 완벽히 잘 먹어줍니다. 이렇게 먼지 잘 먹어치우고 살균도 되고 깔끔하게 비워주는 건 좋아. 이렇게 먼지를 잘 비워주는 건 좋은데 이제부터가 문제죠. 아, 눈에 보이는 그 먼지들 싹 들어가는 것 같죠? 하지만 본체 안에 있는 먼지통을 잘 살펴보면요, 이 안에 머리카락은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진짜 웬만한 먼지는 다 빨아들여서 저기로 가져가는데 머리카락은 진짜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가성비 청소기나 비싼 청소기나 모두 겪는 문제이다 보니까 그거는 뭐 그냥 냅둬, 가끔씩 뚜껑 열어가지고 내가 손 넣어서 비워주는 거야 라고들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닉은요, 너무 간단하지만 완벽한 해결 방법으로 해결을 해버렸습니다. 뭐냐? 바로 요겁니다. 잠깐만, 이건 뭐지? 남성분들, 남편분들 벌써 흥분하시죠? 야, 저거 뭐야? 저 장전 레버 아니야? 총 아니야? 맞습니다. 그런 비슷한 걸 넣어놨어요. 요걸로 보세요. 싹 해서 안쪽 여기 흡입구에 있는 이 머리카락을 싹 밀어내 버릴 수 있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 대박이죠? 이 먼지 비움 핸디 레버를 싹 밀어주기만 하면 안쪽에 낀 먼지부터 머리카락 싹 다 비워내고 내 손끝 하나 더럽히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진짜 이번에 아이닉을 보면요, 좀 이를 갈고 출시한 느낌이 확 듭니다. 이래도 안 사? 이래도? 이래도 청소 안 할 거야? 이래도? 야, 이렇게 장전 레버 아니죠, 아니죠. 먼지 비움 핸디 레버 달아줬는데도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격 대비 진짜 미친 퀄리티. 이거 실제 후기가 달린 거 가져와 봤습니다. 얼마 전에 스마트 스토어에 달린 거 제가 찾아왔는데요. 이거 보세요. 진짜 꼭 구매해라. 근데 유튜브 리뷰 없어서 고민될 것 같다. 하지만 그래도 사라. 걱정 마세요. 제가 유튜브에서 리뷰하겠습니다. 진짜 이 리뷰처럼 가성비가 너무 제대로입니다. 청소기에서 청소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빨아먹고 닦아내고잖아요. 아이닉은 이전 i30보다도 38% 더 강력해진 흡입력으로 일단 바닥에는 크고 작은 먼지나 모서리에 있는 묵은 먼지도 잘 먹어치웁니다. 사실 이거는 기본이죠. 물론 카펫이 막 딸려 올란다, 장판을 들어 올린다, 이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한 건 아니지만요, 커피콩 이런 무거운 것 정도도 충분히 완벽하게 흡입할 정도로 강력한 흡입력을 가지고 있어요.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쓰기 좋네 라고 할 텐데요. 물걸레 키트도 있습니다. 물론 별도 구매 필요하지만요. 우리 한국인은 물걸레 못 참죠. 그리고 한 번 더 나아가서 스팀 물걸레도 있습니다. 아, 진짜 기가 막히죠? 물걸레 키트는 흡입과 물걸레 2in1이고요. 스팀 물걸레는 스팀 물걸레 흡입 3in1이 됩니다. 그냥 이 헤드를 스틱에 끼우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스팀만 할 건지 흡입도 동시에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스팀이다 보니까 다른 모드보다는 더 배터리가 빨리 닳습니다. 하지만 한 번 충전으로 거실, 안방, 주방까지도 충분히 청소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줘요. 한 20초, 30초만 지나면요, 스팀이 이렇게나 많이 나옵니다. 놀랍죠? 바닥에 찌든 때까지도 깨끗하게 없애줍니다. 제가 스팀 물걸레 되는 거 물걸레 청소기만 따로 100만원 주고 샀었는데 이게 20만원대, 그리고 추가 키트만 구매하면 가능한 거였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뭔가 마음이 한편으로 쓰린데요. 야, 그럼 이게 100만원대 제품 이상 좋다는 거야? 는 절대 아닙니다. 얘의 주력은 일단 흡입 청소이기 때문에 스팀 시간이나 세척력 자체는 전용 스팀 청소기에 비하면 당연히 아쉬운 게 맞아요. 하지만 헤드가 간단하게 분리되는 구조라서 일단 관리하는 게 얘가 훨씬 편하고요. 무엇보다 가격 차이가 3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청소를 하고 싶은데 뭔가 본격적인 대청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대충 하는 청소보다 조금 더 깔끔하게 하고 싶어 라는 그 니즈를 정확하게 만들어낸 거죠. 제가 테스트를 해봤더니요, 일단 방바닥에 형광펜 칠하는 거 이 정도는 뭐 1도 아닙니다. 그럼 김치국물, 된장찌개 흘린 거 이런 거는 순식간에 치워내겠죠. 제가 방바닥에 연필로도 한번 쭉쭉쭉쭉 글씨를 쓰고 지워봤는데 요거는 스틱을 조금 힘을 줘서 밀거나 발바닥으로 헤드를 살짝 눌러서 압력을 더 주면 순식간에 깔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진짜 이걸 20만원대 아니죠, 얘는 추가 별도 키트니까 30만원대? 그래도 스팀 청소기 3분의 1밖에 안 되는 가격으로 이걸 만들었다는 게 진짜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진짜 제대로 된 업그레이드. 청소기의 본질인 청소 능력도 마음에 들었지만요, 제가 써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따로 있습니다. 이전 제품의 단점을 모두 인정하고 그걸 개선했다는 거. 제가 다양한 가전과 전자제품을 쓰다 보니까요, 이 제조사마다 자기가 내세우는 뭔가 그런 특징, 강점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 특징이나 강점들이 사실 소비자들 쓰기에는 별거 아닌데? 오히려 불편한데? 라고 하는 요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우리의 장점이라고 내세우고 우리의 강점입니다 라고 했는데 이걸 무시받은 느낌이 들어. 우씨, 너네가 몰라주는 거야. 우린 계속 갈 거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소비자들을 가르치려 들고 계속 그 안 좋은 거를 고수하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아이닉은 우리 흡입력 좀 약했나요? 미안합니다. 10%? 20%? 아니. 이번에는 30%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벽 구석에 있는 먼지 잘 못 먹어요? 벽에 밀착할 수 있는 브러쉬로 다시 디자인하겠습니다. 배터리가 금방 소모되셨나요? 어떡하지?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최대한 20만원대 제품 중에선 제일 큰 걸로 넣어드릴게요. 다른 브랜드 배터리 보통 2500mAh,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표준이었는데 우리 3000 넣어드릴게요. 맞다. 저번 거 클린 스테이션에 자동 뚜껑 닫히면 안 돼서 불편하셨죠? 이번에 그거 꼭 넣어. 이거부터 먼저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다른 브랜드 제품들은요, 단점을 가리려고 장점만 내세우기 바쁜데 아이닉은 우리 이전 단점들을 먼저 개선했고요, 추가로 장점도 넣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하고 개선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다 하고 가격이 5만원 올라가도 개선되었으니까 그리고 더 좋아졌으니까 라고 할 텐데 가격이 그대로 20만원대예요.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요즘 좋은 청소기가 진짜 많아졌어요. 한 3, 4년? 5년 전만 해도요, 그냥 청소기는 무조건 대기업 거 아니면은 한 10만원 미만을 해서 쓰다가 버릴 거, 요 정도의 선택지밖에 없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아이닉 같은 10만원대 제품이랑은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좋아졌고요. 50만원 이상 100만원대 유명 제품들과 비교해도 전혀 쓰임에 불편함이 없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앞서 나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브랜드가 많아졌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아이닉인 것 같습니다. 판매량과 실제 판매 후기가 보증을 하는 브랜드니까요. 그럼 이렇게 50만원 미만에서 좋은 제품들이 많은데 대체 난 뭘 사야 되지? 그냥 너만 믿고 아이닉을 사야 돼? 라고 생각하시겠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에겐 흡입력이 중요해. 아니야, 나는 물걸레 같은 부가 기능이 있는 게 중요해. 아니야, 나는 스테이션이 있는 게 중요해. 이런 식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생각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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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해당된 제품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동안은요, 흡입력이 좋은 걸 사야 되면 스테이션은 좀 포기를 해야 되거나 물걸레 키트가 무료 포함이야? 와, 좋은데? 근데 잘 보면 흡입력이나 배터리가 좀 아쉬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식이었다면요, 이번
아이닉 i50 아이타워.
100명 중에서 100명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 그건 우리도 알아. 그렇지만 한 90명 정도? 90%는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라면서 굉장히 이상적인 황금 밸런스로 제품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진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상품평만 봐도 5점 만점이 압도적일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잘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12월 26일부터 1월 2일까지 일주간 특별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원룸, 자취방, 저처럼 소규모 사업장에서 쓰는 용도로 합리적인 가격대에 프리미엄 스펙 무선 청소기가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아이닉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50 아이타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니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